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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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안녕하세요. 윤스카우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그 고교 한일전을 마치고 되게 오랜만에 현장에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저희가 여주에 왔거든요. 여주에 온 이유가 강원 속초 연세 FC라고 해가지고 저의 친구이자 또 월클FC 코치로 또 활약을 하셨던 이 김민구 감독님의 어떤 팀인데 그 속초 연세가 워낙 저는 잘하는 걸 알고 있어서 좀 찍고 싶었거든요. 소개를 좀 해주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친구다 보니까 괜히 또 말이 나올까 봐 한 3년을 미뤘네요. 이 팀을 찍는 거를 미루다가 올해는 아, 요 정도 명분이면 강원 속초 연세를 한번 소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왔는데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가지고.
어떤 이유인가요?
금강대기라고 하는 대회가 있어요. 강원도 최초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속초 연세가. 강원도 최초. 그래, 그 정도면 우리가 친구지만 명분이 될 것 같다. 강원 속초 연세가 이제 우승을 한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 <laughs> 그 강원 속초 연세는 강원도 선수들로만 거의 구성이 다 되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잘 가르쳤길래 우승을 했냐. 전체적인 개개인 선수의 능력도 좋지만 팀플레이가 워낙 좋은 팀이어가지고 그 친구들 한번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주시 U15랑 경기를 하는데 아이들 훈련하고 있다고 하니까 가보시죠. 가시죠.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그 오늘 속초 연세랑 경기를 해주실 여주시 U15 감독님이신데 저희 UMZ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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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주FC 조한수 감독입니다. 오늘 그 속초에서 멀리 여주까지 방문해 주셨는데 오늘 또 좋은 시간이 될 수 있게 아이들한테도 제가 또 상기시켰고 오늘 이 채널을 통해서 또 많은 친구들이 세상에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주시 U15세 많이 좀 관심도 가져주시고 조한수 대표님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 네다섯 명만 나가서 저 하프라인 쪽만 막으면 되잖아.
저희 시청자분들께 소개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월클 1기 코치 이후에 오랜만에 뵙는데 지금 속초 연세FC 초등부 중등부 총 운영하고 있는 김민구 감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저희 그 왜 이게 더비전 우리 그때 그 보러 갔었었잖아요.
네네. 네.
대박이 났어요, 그거는. 그때 우리 그 또 제자인 우리 월클 1기 때 우리 도현이가 나오는 장면을 또 같이 보면서 그때 혼자서 긴장했던 그 표정을 저희가 봤잖아요.
네. 제가요?
그 이후로 사실 이제 처음 보는 거죠.
아, 이번에 저희가 금강대기 전국 축구대회 이제 중학교 2학년부에서 이제 우승을 했는데요. 2학년, 3학년 이제 통틀어서 강원도에서 최초 우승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속초 출신 선수들이 대부분인 거죠, 대부분.
네, 저희는 거의 한 8, 90%가 네, 속초 지역 아이들.
야, 그러면 이건 진짜 로컬 아이들을 진짜 육성시켜서 뭔가 우승을 한 게 최초라고 하니까 이거는 안 찍으러 올 수가 없다.
빌바오가 라리가
그쵸. 라리가 약간 빌바오 느낌인 거지, 어떻게 보면. 빌바오 알아요?
<laughs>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역팀, 로컬팀이구나. <laughs> 그리고 저기 지금 훈련하고 있는데 이따 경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주장 7번 선수 그리고 14번 선수가 이렇게 중앙에서 보여준 어떤 플레이들, 그리고 19번 선수가 골 결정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그 선수의 어떤 그 off the ball 움직임, 그리고 제가 제일 바랬던 선수는 3번 사이드 왼쪽 사이드 백 보는 선수가 있었어요. 왼발잡이. 그 선수 없었으면 너네 우승 못했다. 그 선수가 보여준 어떤 그 임팩트가 어쨌든 대단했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패스로 풀어나오고 빌드업 과정부터 앞에 슈팅까지 나오는 그 전개 과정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진짜 좋은 팀이구나, 속초 연세가 라는 걸 그날 느꼈죠, 저는.
아, 저희는 처음에 결승전 때 갑자기 연락 와서 온다 그래가지고 기대했죠. 왔는데 혼자 온 거예요.
혼자 오지 그럼.
빈손으로.
아, 그쵸. 빈손으로 왔죠.
뭐라도 하나 들고 뭐 찍으러 왔나 했는데
그리고 이번에 영플레이어
1학년 아이가 이제 2학년 선발로 좀 많이 뛰면서
저 29번 선수예요, 여기.
네, 지금 여기 29번 선수 최서준 선수인데 네, 이제 굉장히 성실하고 욕심도 많고 이제 코칭 스태프한테 한마디 들으면 바로 이제 일지에도 적고 되게 축구에 대한 욕심이 많은 아이라서
이름이 뭐예요, 29번? 서준이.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기대가 되는 선수죠, 사실. 1학년인데 주전으로 뛰고 있는 거죠.
상대 오른쪽으로.
상대 센터포워드도 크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14번 중앙 미드필드 보는 애, 쟤는 볼 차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 얘가 약간 리듬이 좀 달라, 다른 애들하고. 컨트롤 할 때나 뭐 이럴 때 보면은.
야, 골키퍼 빌드업이 엄청 위까지 올라서네. 그러니까 골키퍼 빌드업이 여기까지야?
아니, 저희 골키퍼가 좋아서, 그리고 요즘에 저희가 고등학교 감독님들이랑도 얘기를 해보면 저렇게 골키퍼가 좀 많이 나와서 하는 게 장점이라고 해서 아이가 또 기본기도 좋고 해서 좀 키워주려고 역량을. 아니, 저희 코너킥 때는 헤딩하러도 가요. 운동신경이 워낙 좋아서.
<clears throat> 속초연세 저번 우승할 때 보니까 양쪽 사이드백 애들 16번, 3번 애들 좋거든. 아, 얘 4번에. 그래, 쟤는 저렇게 밀고 다녀. 그래서 센터포드도 시키는 거야, 지고 있으면. 올라와, 올라와. 얘 16번 애가 그때 킥을 다 전담했었던 애인 것 같은데. 16번 이름이 뭐지?
16번 김서율이라고 운동도 만나서 하고.
서율이. 아. 같은 동네 사니까 그런 건 좀 장점이네. 이런 얼리 크로스를 16번이 많이 해요. 킥이 워낙 좋으니까. 걔는 29번이야? 아, 17.
네, 걔가 지금 그 1학년 29번짜리 방금 돌파한 애가
1학년짜리. 아, 29번은 진짜 리듬이 좋다.
민첩하고
이게 툭툭 밀고 나갈 때 어떤 그 리듬감이 되게 좋다, 얘가. 그렇지. 4번. 애들이 되게 조직적이야. 저번에 그 결승 때도 보면 애들이 패스 플레이를 하는 패턴 플레이 이런 게 엄청 자연스러워. 16번도 좋잖아, 지금. 어우.
서로 얘기를 되게 많이 해.
서로 말도 많이 하고. 저 16번에는 그때 보니까 인터셉트도 엄청 잘하더라고, 보니까. 이게 짠 걸 인터셉트 잘하는 애들은 그 상황도 잘 보지만 그 거리 조절도 되게 잘하는 애고, 머리도 좋고, 눈치가 빠른 애인 거지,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한두 명이 이제 그래가지고 좀 혼났죠.
한두 명이 그래요. 혼났구나. 필요하죠. 잡아주는 거. 저봐. 애들이 원터치 패스로 뭔가 이렇게 패턴 플레이가 좋잖아. 이게 강팀이랑 하든 약팀이랑 하든 나온다는 거, 결승에 나왔다는 거는 계속 꾸준하다는 거거든, 이게. 그거는 저기 우리 신민호 감독님이 잘하신 거죠?
네, 저희 또 중학교 감독님이 워낙 제 친구기도 한데
예. 얘도 몸이 쭉쭉 나가, 그치? 왼발잡이야, 얘는. 이름 뭐지, 17번?
17번 이정민이라고.
이정민.
네.
와, 정민이 쟤. 아, 밀고 나가는 속도도 되게 좋고, 힘이 없어 보이는데 힘있게 드리블 한다, 얘가. 되게.
초등학교 때 제가 데리고 있던 제자들 중에 정말 공 차는 거는 최고 재능이라고 할 정도로 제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근데 중학교 올라와서 신체적인 것 때문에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뭔가 아직
저 친구를 지금 내년에 좀 수비 부담은 좀 덜어주고 좀 살려주려고 감독님이랑 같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죠.
키 좀 크면 약간 디마리아 같은 스타일이 될 것 같아, 쟤는. 저 7번 주장도 그 계속 중심적으로 자기 할 일 다 해주고 살림꾼 같은 역할을 저 친구가 다 하는 것 같고 여기서.
네, 저 친구도 초등학교 때부터 주장 계속 맡고 있는데, 네, 지금까지.
에, 아 그래. 지금 16번 3번이 좋듯이.
네. 뭐 미드필드나 다른 포지션을 봐도 될 정도로 아이들 능력 있는 친구들이라
지금 7번 봐요. 벌써 그 4번이 헤딩하고 난 다음에 그 세컨 볼 잡으러 갈 때 주위부터 벌써 살피고서 저 볼을 캐치를 하거든. 제발 14번 봐. 양발로 드리블해서 저렇게 가고 저 중거리 슛도 보면은 그때 문래중학교랑 할 때도 저 중거리 슛이 한번 나왔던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제 드리블 스타일이 되게 특이해요. 약간 리듬이 다르니까 막기 어려운 것 같아. 일단 체력적인 준비도 잘 돼 있지만 시야가 굉장히 넓고 볼 퍼스트 터치나 컨트롤 하는 데 있어가지고 되게 창의적인 것 같아요. 이 친구가 킥 능력도 굉장히 좋고.
성향 자체가 자신감도 굉장히 좋고 공을 안 뺏긴다고 생각해요, 본인은. 아이라서.
제발 저렇게 아웃사이드로 툭 차놓고 하는 그런 게 그냥 평범하진 않잖아요, 애가. 그지? 플레이 스타일이. 19번 이 친구가 득점왕 받은 선수라 그랬나요?
네, 19번 이제 김지우 선수라고 이번에 이제 금강대기 때 7경기에서 10골 네, 넣어서 이제 득점왕 받은 친구.
아, 10골 넣었어. 결승 때 골 넣은 애가 쟤인가?
저 친구죠, 결승 때.
아, 그러면은 17번이 패스, 왼발로 패스 넣어주고 저 친구가 넣었었나요?
네네.
그러니까 1대0으로 또 이길 수 있는 이유는 골을 잘 안 먹어요. 근데 저 6번, 4번 그 저 중앙수비 선수랑 골키퍼 선수가 굉장히 좋거든요. 수비가 안정적이니까 일단.
근데 저희가 성적이 날 때마다 항상 그 사이드 백들이 좋았어요.
Good 패스. 3번 보자. 아우, 좋아. 수비력도 좋은데 진짜 조르디 알바 같아. 오버랩 돌고 막 이런 거 보면 발도 왼발잡이고 크로스가 굉장히 날카롭고.
제가 3번이고 심우주라고.
심우주.
네, 심우주.
그거보다 조금 더 기술적이야.
지금 헤딩한 13번 정서일 선수도 키는 좀 작은데 운동 능력이 워낙 좋아요. 그래서 이번 대회 때도 헤딩으로만 2골.
네, 아주 좋더라고.
6번 수비. 6번 이름 뭐죠?
6번 김준서라고.
준서. 중앙 수비들이 워낙 서로 말도 많이 하고 애들이 소통이 잘 되더라고요. 여태까지 지금 금강대기를 우승을 했잖아, 얘네가. 근데 이 정도 멤버면 너가 보기에는 수준이 꽤 높은 멤버인 건가? 여태까지 속초에서 보기에?
지금 이 멤버가 다시는 속초에서 나오기 힘든 역대급 멤버라고 할 수 있죠. 비슷하게는 나올 수 있어도. 예.
애들이 구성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긴 해요. 사실 보면 지금. Good. 돌아서고. 더 밀어봐, 더 밀어봐. 그렇지. 19번에도 확실히 볼 받기 전에, 그러니까 애들이 전체적으로 볼 받기 전에 주변을 잘 살피고 상황인식들을 잘하니까 원터치 패스라는 패턴 플레이가 사실 주변에 누가 있는지 잘 봐야 되는데 그런 거를 인식을 잘하네, 상황인식을. 잘 가르쳤네요, 애들을. 김민구 감독님이나 저희 신민호 감독님이나 이분들 볼 잘 찾거든요. 본인들 스타일대로 팀을 만들었네라고 생각했어요. 위닝하듯이 만들었더라고. <laughs> 팀을. <clears throat> 7번은 인터셉트 하러 나오는데도 주변을 살피는구나. 어? 쟤는 진짜 습관이 저렇게 돼 있나 보다. 지금 인터셉트 요거 하러 나오는데 주변을 두 번 살폈어. 쟤 지금 7번 계속 보면 볼을 안 잡고 있어도 주변 계속 살피고 고개가 계속 돌아가요, 쟤는. 근데 저게 내가 프리 상태를 만드는 상황도 계속 만드는 거고, 볼을 잡았을 때 내가 선택해야 되는 선택지를 되게 많이 찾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도 프리로 볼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수비 없는 대로 움직이거든. 주변을 다 살폈더니. 그러니까 볼 패스도 빠르게 나가고. 그래서 저 주장 저 7번 애가 그 중심을 잡아주면서 되게 매끄럽게 연결들을 계속 해주니까 팀플레이가 살더라고, 이게.
사비 선수가 은퇴하고 나서 한 인터뷰가 있는데 자기가 바르셀로나에서 정말 좋은 지도자들과 좋은 훈련을 많이 받았지만 그중에 최고의 훈련은 주위 살피는 거라고 말할 정도로 뭐 패스 게임을 하던 슈팅 게임을 하던 지금 나이에는 제일 중요한 건 주위 살피는 거다. 그래서 좀 어릴 때부터 습관을 좀 해주려고, 저는 그 주위 살피는 데까지 좀 오랜 시간이 걸려서 아이들한테 좀 일찍 좀 시켜주고 싶었고.
야, 이거 봐. 이거 주고 패스, 주고 리턴 받고 주고 리턴 받고, 이게 이 사람들 스타일이에요. <laughs> 끝났어? 잘하네요. 이제 역시 우승팀 멤버라 칭찬이 나올 수밖에 없는 플레이들하고 개개인의 어떤 개성이 좀 있다 보니까 신민호 감독님이 이 팀을 맡고 나서 어떻게 보면 두 분이 계속 얘기하면서 이 팀을 잘 만들었잖아요. 후반전에는 또 신민호 감독님 모시고 선수 개개인에 대해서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팀은 이제 성적보다는 성장을 우선적으로 두고 하고 있는데 성적까지 잘 따라주고 있어서 저희 이제 코칭 스태프나 선수한테 너무 이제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속초에서 하는 동안에는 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선수들이 나올 수 있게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희 또 자랑스러운 친구이자 또 월클일기 코치님께서 좋은 팀을 이렇게 잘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코치님하고 저희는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우,
여기 또 축구 천재 한 명 왔네요, 여기.
누가요?
여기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여기 강원 속초연세 FC U15 감독을 맡고 있는 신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민구 감독님은 뒤에서 이제 보고 있었다면 이제 찐 훈련도 시키고 이번에 금강대기 우승하는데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우신 우리 신민호 감독님인데, 이 신민호 감독님도 저희랑 친구예요.
<laughs>
근데 이 친구들을 이번에 결승전에 보면서 아, 진짜 팀 잘 만들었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애들 구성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래서 이제 감독님이 볼 워낙 잘 찼거든요, 학창 시절에.
음.
그래서 와, 야, 저 3번이 조르디 알바 우리 내가 반하는 선수.
아,
저 3번 선수가 진짜 반했는데, 뭐 아까 하던 얘기 계속하면 감독님이 이제 그 볼을 정말 잘 찼거든요.
음, 아,
본인의 스타일대로 게임하듯이 만들었어요, 이 팀을 보니까.
<laughs>
저학년 때부터 계속 이 친구들 봐오고 가르쳤잖아요.
네.
제일 많이 늘은 선수가 누구예요, 여기서?
근데 이 친구들이 그 습득하는 능력들이 빨라서 이게 뭐 누구 어떤 친구가 뭐 확 좋아졌다기보다 전체적으로 좋아져서 팀이 무서워지는. 예, 이게 막 확 튀진 않은데 그만큼 또
와, 고종훈 같아.
좋죠. 19번 이제 김재유 선수가 뭐 앞서 얘기하셨겠지만 득점왕 출신 같이 저는 훈련을 아이들이랑 항상 매일 같이 하거든요.
진짜. 네, 그러니까요. 네.
뭐 슈팅 게임이나 패싱 게임 같은 거 같이 하는데 힘이 좋아서 저도 한 번씩 밀려요.
딱 힘이 좋아 보여, 딱.
예, 이게 중학교 애들은 막기 힘들겠구나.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하면 빨리빨리 느는 거.
오, 오.
근데 제 4번이 아마 따라갈 거예요.
4번이 힘이랑 스피드 워낙 좋아가지고 여주시 U15팀 22번이 아까 몸풀 때도 그렇고 제일 나은 선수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laughs> 네. 여주이시고.
몸도 빠르고.
네네.
근데 수비수를 뚫기에는 이 수비수 애들이 피지컬도 너무 좋고 힘도 좋고 빠르고 이러니까 공격수들이 쉽게 뭔가 그 돌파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긴 해. 보니까 4번, 6번 워낙 좋으니까 쟤네.
네. 저 친구들이 이번 대회 때 끝나고도 좀 많이 관심들 가져주시고, 예, 일단 뭐 그냥 보이는,
그럴 것 같아요. 야, 7번.
볼 이쁘게 차죠.
얘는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laughs> 볼을 갖고 있던 안 갖고 있던 인터셉트를 하던 주변을 한 세네 번씩 살펴, 쟤는.
그쵸.
그러니까 상황 인식이 너무 잘 돼 있는 애인 거죠, 얘는.
그러니까 이게
17번에도 좀만 더 잘하면 신민호 감독님 같은 <laughs> 감각을 얻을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감각은 진짜 저보다 더 좋을 수 있지 몰라요.
저 14번 애도 다른 리듬을 갖고 있는 선수인 거고. 저 돌려치는 거 봐. 야.
야.
그러니까 저걸 애들이 돌려치고, 야. 내가 아까도 김민구 감독 때 얘기했는데 얘는 무슨 위닝 하듯이 만들었어, 팀을. 그러니까 주고 리턴 받고 다시 주고 다시 리턴 받고 원투 받고 막 이렇게 해서 단독 찬스 나오게 하고.
축구 처음 배우실 때 기본이잖아요.
응.
그냥 진짜 주고 뛰어라.
그죠. 그죠. 주고 뛰어라.
예.
볼을 기다리지 마라.
기다리지 마라. 뭐 주의 살펴라.
주변을 살펴라. 축구 3대 요소라고 우리는 어릴 때 배웠죠, 이거를.
예. 이 친구들은 그냥 그 기본이 잘 돼 있다.
맞아요.
아.
사실. 저런 퍼스트 터치도 전환하려고 딱 한 방에 퍼스트 터치가 되니까 저게 한 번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4번 같은 친구들.
되게 중요하게.
야, 디마리아 볼 컨트롤 진짜. 리턴. 그러니까 어차피 나오잖아. 이 패턴이 계속 나오잖아. 지금도 리턴을 그냥 아니고 3자한테 주는 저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훈련이 잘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약속된 플레이도 잘 돼 있고. 야, 7번 진짜 기가 막히다. 야, 야, 야. 근데 이게 <laughs> 결승전 때도 이렇게 나왔다니까? 이 플레이가.
<laughs>
어? 이 친구 30번 친구는 외모가 한국인 외모가 아니네요?
네. 네, 혼혈 친구예요.
다문화 가정.
네네.
이름이 뭐예요?
랜들 한스예요. 저희는 한스라고 부르죠.
오, 잘생겼다.
한스 잘생겼어.
<laughs> 귀여워.
<laughs>
한스는 어디 보나요, 포지션?
원래 이제 중앙수비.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죠.
<laughs>
아우, 4번. 저 선수 때문에 우승했습니다. 저 선수도 진짜 수비에 좋은 역할을 해가지고.
그쵸? 예. 뒤에서 많이 막아줬죠.
아우, 알바. 쟤는, 와. 아.
와우.
요새 우리나라 풀백이 귀하거든.
맞아요.
근데 그때 보면서 그런 걸 느낀 거야. 아, 쟤는 잘 크면 키 안 커도 된다. 쟤. 저 정도에서 힘 붙고 스피드 좀 붙고 볼 저렇게 차고 저 정도 투지력이면 쟤는 어디 한 자리 하겠다.
결국은 또 이제 고등학교 가서 거기에서 이제 또 평가를 받는데, 끝났어.
벌써 끝났어? 어쨌든 오늘 이 우승팀 경기를 봤는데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얘기한 것 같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잘 좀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UMZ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네.
촬영에 이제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laughs> 너무 영광이었고, 저희가 이제 창단한 지 5년 됐는데 아, 이런 축구를 하는 팀이 있구나. 네. 그리고 뭐 상위권에서 좋은 팀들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데 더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고, 저도 강릉 중앙고, 강릉 농고 출신의 관동대학교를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강릉시청에도 있었고, 뭐 보이는 건 강원도 사람 같은데 저 서울 사람인데 <laughs> 저 서울 토백이거든요. 서울 토백인데 제가 축구를 해왔던 그런 도시에서 좀 좋은 선수들이 나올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선수들이 이번에 금강대기 우승할 때 진짜 굉장히 좋은 역할들을 하고 또 우리 선수들 결승전을 내가 또 직접 보러 또 가기도 했고 너무 좋은 선수들인 걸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 본인이 생각하는 장단점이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저의 장점은 일단 리더십하고 연결하는 거랑 시야가 좀 좋은 것 같고, 단점은 그 활동량이 좀 적고.
활동량도 좋고 다 하던데 본인은?
저의 장점은 인터셉트하고 크로스, 그리고 저의 단점은 기본기.
16번 선수 인터셉트 좋은 이유는 수비하고의 거리 조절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타이밍을 잘 아는 것도 머리가 굉장히 좋은 선수, 영리한 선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잘 아는구나, <laughs> 우리 친구들.
장점은 일단 몸 쓰는 거랑 단점은 스피드인 것 같아요.
스피드가 느려 쟤? 그지, 저 빠르지?
내가 느리잖아.
인터셉트도 굉장히 좋고 활동량도 좋고 금강대기 결승전 때 가장 인상 깊게 봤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다음 디마리아.
제 장점은 공간으로 치고 가는 거랑 기본기 하고 그리고 패스, 그리고 제 단점은 몸싸움이랑 스피드요.
왼발잡이 선수고 드리블을 칠 때 힘이 느껴지는 선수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패스를 주고 뛸 때 어떤 스피드 변화라든지 시야도 굉장히 좋은 선수고 여기 있는 모든 선수들이 장점이 굉장히 많은 선수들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희 UMZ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주목해야 될 선수들인 것 같아요.
강원도 최초 우승이란 게 좀 팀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애들도 좀 자신감이 생긴 것 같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다음 연도에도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